안녕하세요. 다같이 행복하자의 다행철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로 다같이 행복한 세상을 열어가는데 마음을 보태어 주십시오. 오늘도 제가 지은 시를 한번 읽고 얘기해 보겠습니다. 인간이여 사람이여 그대들은 뭐할라고 태어났노? 반평생을 살았어도 아는 이가 거의 없네. 무상한 우리 인생 죽을 날을 기다리며 돈만 쫓고 살다 보니 백발이 되었구나. 백발 되어 병원 가서 자기 인생 돌아보니 죄만 가득 지었구나. 허무하기 짝이 없네. 이제 와서 후회하니 눈을 감기 두렵구나. 젊은 날에 깨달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꼬. 후회한들 소용없네. 이제라도 정신 차려. 이내 마음 적어보니 책 한 권이 되었구나. 세상 사람 잘 되라고 정성 들여 만든 이 책. 보는 이가 거의 없네. 먼지만 쌓였구나. 부귀영화 누리려고 돈 잘 버는 책만 보네. 돈만 보고 살던 사람 세월 앞에 장사 없네. 부귀영화 웬 말이냐 무상하기 짝이 없다. 백발돼서 후회한들 무엇이 달라질꼬. 젊은 날에 사람 돼서 사람답게 살아보세. 제가 생각나는 대로 시를 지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시에서 어떤 느낌이 듭니까? 세상 사람들은 대부분 다른 생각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권-, 권력을 중요시하는 사람, 돈을 중요시하는 사람, 사람을 중요시하는 사람, 건강을 중요시하는 사람, 적성을 중요시하는 사람, 대중성을 중요시하는 사람, 취미생활을 중요시하는 사람, 자기 자존심을 중요시하는 사람, 자기 철학과 마인드를 중요시하는 사람 등 구분을 하자면 무지하게 많은 종류의 사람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왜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의 생각을 말했을까요? 각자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자기 인생에 중요시되는 수많은 생각들이 어느 것이 더 중요하다, 어느 것이 덜 중요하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세상에 수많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있는데 그 수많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에게 질문을 던져봅니다.
그대는 권력만 얻고자 태어났는가? 그대는 돈만 벌고자 태어났는가? 과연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 무엇 때문에 태어났을까요? 뭘 하려고요? 어떤 사람이 되려고요? 나는 어떤 사람인가? 이러한 질문을 여러분들 마음에 던지지만 이 질문의 중요성을 느끼고 응답해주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다는 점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너무 이기적이기 때문이죠. 자기가 관심 가지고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지 않는 것은 두 눈을 뜨고도 보이지 않고 두 귀를 열고 있어도 들리지 않는 것이지요. 보이지 않는 어떠한 존재가 두 눈과 두 귀를 막고 있는 것일까요? 너 자신을 알라라는 말이 있죠. 자기 자신을 알고 싶으면 자기 마음에 수많은 질문을 던져보십시오. 무수히 많은 질문을 이성적으로 던졌을 때 자기 자신에 대해 많은 걸 알게 될 겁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알면 알수록 자기가 뭘 하려고 태어났는지를 더 명확하게 알게 되겠죠. 사람은 만물의 영장이라고 하지요. 여러분들도 각자가 이 세상에 태어난 이유를 온전히 알고 인생을 가치 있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이만 줄이겠습니다. 다 같이 행복하자의 다행철이었습니다.